자, 안녕하세요 여러분들. 자, 이번에도 좀 소소한 팁들, 이제 그냥 지나칠 수 있는 부분들에 대해서 어, 챙길 수 있는 것들에 대해서 좀 어, 말씀 좀 드리겠습니다. 자, 보시면은 이제 진급하실 때 강호령 삼이 필요하지 않습니까? 이거를 뭐 저 구매하셔도 되는데 이 밑에 단계를 올려가지고 합성을 해가지고 강호의 기록이랑 이 강호력 이랑 해가지고 올려가지고 쓰시면 됩니다. 이거 혹시 모르신 분들 계시면은. 그리고 또 보시면은 여러분들 이제 신분에서 이 문관이라는 게 있습니다. 이 문관이라는 게 있는데 여기에 보면은 버프 악보라는 게 있어요. 이걸 연주를 하게 되면요, 이런 식으로 뜹니다. 그럼 여기 각, 각, 치, 우, 궁 하면은 이렇게 이제 연주를 해요. 이렇게 되면 여기 보이시면 버프가 생깁니다. 자, 보면은 공격 증가하면서 버프가 생겼죠. 삼십 분 동안 이 공격력 증가하는 버프가 생깁니다. 그러니까 이것도 올려가지고 레벨업 시켜가지고 하시면 되고요. 그리고 또 뭐가 있냐? 그리고 여러분들 이제 스펙업을 할 수 있는 게 있는데, 여기 간혹 가다가 제가 이제 안일하게 그냥 넘어갔는데 여기 보면은 성장이라는 게 있습니다. 성장. 이 성장이라는 게 있는데 여기도 재료를 집어넣어 가지고 이거를 레벨업을 할 수가 있어요. 전체적으로 십을 하게 되면요, 이 효과라는 게 있습니다. 이 버프가 또 생기는데 어, 열두 개의 장비 성장이 십 레벨이 되면은 격파력이랑 극기력이 백씩 올라가요. 어, 이십 되면은 뭐 이런 식으로 이렇게 올라가기 때문에 이게 이제 강화 재료 같은 것들이 은근히 엄청 많이 필요합니다. 그래가지고 이걸 또 생각해가지고 또 신분 퀘스트를 뭐 강화 재료 주는 것들을 활용해가지고 챙기시면 좋겠죠. 그리고 이게 이 레벨까지 쓰는 데는 일 레벨짜리가 들어갑니다. 그래가지고 이게 일 레벨짜리가 별로 없으시면은 이 거래소에서 보급품이 있거든요. 하루에 삼십 개인가 살 수 있어요. 이거 미리 산 다음에 이 렙까지 찍을 때 이거 다 활용해가지고 찍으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. 이거는 이제 은전으로, 어, 은전으로 구매할 수 있는 거고요. 그리고 또 이제 또 뭐가 있냐, 스킬에 길드를 보시면은 이 밑에 최상급 스킬이라고 있어요. 자, 여기 보시면은 여기에 이제 대항이라고 적혀 있지 않습니까? 이거는 뭐냐면 다른 유저와 대전 시 이 효과를 받는 겁니다. 그러니까 대, 대전할 때 필요한 거예요. 뭐 농검이나 뭐 그런 거 할 때, 뭐 필드쟁이나 뭐 연합전이나 뭐 그런 거 할 때 극기력이랑 격파력을 올리면은 상당히 좋습니다. 예, 탐험 보시면 탐험, 지하 탐험도 무조건 하셔야 돼요. 왜 하셔야 되냐면은 인챈트 할 수 있는 걸 줍니다. 이거 같은 경우에는 뭐 파티 해가지고 하는 게 좋겠죠. 예, 층수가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더 좋은 인챈트에 이제 템을 주기 때문에 이것도 무조건 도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그리고 또 뭐가 있냐, 여기 스킬 보면은 신법이 있지 않습니까? 이 신법에 보면은 이 희귀 신법 조각 같은 경우에는 뭐 추후에 뭐 다른 게 생기면은 뭐 쓸 데가 있긴 하겠지만은 제가 봤을 때 없을 것 같거든요. 그러면 이거는 결국 뭐 모아봤자 뭐 쓸 데가 얘네들밖에 없어요. 여기는 뭐 액티브 신법 같은 경우에는 쓸 일이 없고요. 그쵸? 보면은 여기서 둘, 넷, 다섯 개 이렇게 쓸 수 있는데 이거를 싹 다 여시면은 좋습니다. 왜 좋냐면요, 이게 또 이제 스펙이 좀 올라가요. 그리고 이게 신법이 다섯 개 이상을 하게 되면요, 여기 보면은 업적에서 신법 다섯 건 수집하면서 여기서 이제 속성 추가권을 주기 때문에 이거 혹시 안 하신 분들 계시면은 이것도 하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. 이런 것들을 혹시 모르셨던 분들은 한번 체크하시고, 아 이렇게도 할 수 있구나, 아 이런 것도 있었구나 하고 한 번씩 체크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아시겠죠? 끝!